뱃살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지엘 다이어트 실천법을 알아볼까요? 밥, 빵, 면의 섭취량을 줄이는 대신 채소와 단백질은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지엘 다이어트에서 권하는 성인의 하루 채소 섭취량은 500g. 식이섬유가 풍부한 잎채소, 줄기채소 위주로 먹어요. 한 끼 기준에서 쌈채소로 본다면 이만큼. 한 끼 샐러드로는 이만큼. 한 끼에 쌈채소, 샐러드, 나물을 이만큼 먹어도 좋아요. 그럼 지엘 다이어트 성공! 한 끼에 포화지방이 적은 단백질 식품인 콩, 두부, 달걀, 닭가슴살, 생선 등으로 먹는 게 좋아요. 건강한 지엘 다이어트 성공!